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 프로 삼 단입니다.
초를 잡았고요. 초기화를 하면 할수록 잘 두시는 분이 급, 급분들이 실력이 점점 향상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마가 나가가지고 일단 면포 놓고 중앙병 양귀마 대국이니까 양귀마 형태상 상과 마가 이 병을 못 지켜주니까 일단 무조건 병 달라고 하는 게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 병을 당기면 같은 쪽 찾기를 먼저 열면 되거든요. 이쪽 찾기를 먼저 열고 이 병을 당기면은 이쪽 찾기를 먼저 열면서 포로 차를 걸겠다, 이렇게 둘 수가 있습니다. 상벽을 막기 때문에 지금도 그냥 양찾기 열어가지고 빠르게 공격을 한번 해볼게요. 빠르게 공략을 해봅시다. 상이 나와서 여기를 공격하는 거는 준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좌측, 상대 약한 좌측을 공략해볼게요. 차진출. 양득 치겠다 이런 거고, 바로 그냥 달려가가지고 상 달라고 하는 수도 있고요. 상을 달라고 한번 가봅시다. 어떻게 두시나. 차가 이제 상을 때리겠다 이런 거죠. 변에 병을 노려도 되고 상을 노려도 됩니다. 지금은 막을 수 있는 게 이제 포로 이렇게 막을 수가 있거든요. 먹고 가는 거죠. 포가 치하나요? 그럼 차가 이 상을 먹게 되고, 차가 죽으니까 아마 대차를 하실 수도 있고 피하실 수도 있는데요. 먹으면 먹고, 지금 또 병이 선수로 걸렸죠. 일단 장고까지 불러서 살을 띄우게 만들겠습니다. 그럼 이 마가 보동이거든요. 차마가 묶이게 됩니다. 묶였죠. 그리고 중앙에 상이나 마가 나가겠다. 요렇게 두겠습니다. 이쪽에 양득 주고 이쪽에서 더, 기, 더 많은 기물을 취해가지고 점수 역전이 됐고요. 이러면 이제 말을 먹으면은 차가 달라고 오겠다 이런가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먹어봅시다. 차가 포로 달라고 하면 포가 이렇게 넘어오면 되죠. 이렇게 사선자리 졸이 있기 때문에 조금 실수가 아닌가 싶고요. 안 넘어, 이게 달라고 안 오더라도 이제 포가 이렇게 넘어오면 됩니다. 넘어오면은 차가 이 자리 모으죠. 말을 달라고. 여기 이렇게 넘어가면 될 것 같고, 말을 그냥 공짜로 하나 취했죠. 이득이 나왔네요. 이득. 이거를 이제 마가 나와서 이 조를 노리겠다, 그런 수가 아닌가 싶네요. 차가 먼저 빠지겠습니다. 마가 나오면은 이제 차로 막아도 되겠죠. 막아도 되고 아니면 조를 지켜도 되겠네요. 조를 지킨다, 아니면 막는다, 그 정도 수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한번 막아볼게요. 상도 진출 한번 해주고, 밀겠다 이건가요? 밀면 옆으로 가도 됩니다. 죽이긴 아깝죠. 미시겠다 이런 건데 옆으로 가면 되죠. 귀마까지 올려주고 아니면 쓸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가서 지켜주면 됩니다. 차로. 열 수도 있겠죠. 이러면은 이렇게 오면은 먹고 먹으면서 먼저 장군이 나오네요. 그죠? 지금 이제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올려서 대응을 해줘야 될 것 같고. 아하, 죽어둘까? 올리면 차가 다시 달라고 하겠네. 포를 넘겨봅시다. 주죠. 네, 죽어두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병 쓸면서 포로 뭐 상을 치고 이런 수도 있으니까 당겨가지고 한번 보완을 한번 해주죠. 병을 쓸거라면 포에서 차가 먼저 걸리니까. 그리고 포로 뭐 상을 때리고 이런 수도 있거든요. 다음에 차가 빠져볼게요. 차가 빠지는 수도 선수가 되겠습니다. 차가 빠져서 이 먼저 병을 달라고 해볼게요. 제 병이 죽었으니까 병을 달라고 하는 수도 둘 수가 있겠습니다. 요렇게 한번 더 보죠. 병 내놔. 이러면 이제 포로 말을 치는 수가 됩니다. 마가 차를 걸면서 차가 피할 것 같고요. 아마 차가 피해서 아마 포로 달라고 하겠다, 그런 수를 두, 두지 않을까 싶, 싶네요. 그쵸? 이 형태는 안 좋지만 포가 이렇게 넘어가도 되거든요. 넘어간다. 반대쪽으로. 그 달라고 하면 이게 귀마가 나가서 포를 지켜주는 수 둘 수가 있는데요. 형태는 안 좋지만 그렇게 한번 더 보죠. 이렇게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넘어오면은 차가 이 포 달라고 하면 포가 꼼짝없이 죽거든요. 이렇게 한번 가보죠. 형태는 안 좋지만 차가 포로 달라고 하면은 마가 빠지면서 포를 지키겠다는 겁니다. 예, 서커스 장기 한번 더 보죠. 그리고 뭐 장고를 부르면 면상을 가도록 할게요. 형태는 안 좋지만 말을 하나 취했기 때문에 요렇게 둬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러면 뭐 차로 지켜주면 될 것 같고요. 마길인데 먹으면 되죠 뭐. 잘 먹으셨네. 마길에 차를 갖다 대면서 그분들이 이래가지고 좀 대국을 지는 경우가 좀 많이 나옵니다. 항상 상대 기물이 걸리는 자리가 아닌가 그런 걸 좀 잘 보시고요. 허무하게 차를 잃어가지고 져버렸죠. 맞상대국이네요. 맞상은 이제 귀마가 나가서 변형포 진찰이라고 제가 많이 여러 번 얘기 드렸죠. 어, 일단 이쪽 찾길이 열렸기 때문에 먼저 농포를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졸래나 졸이 걸렸을까 아마 이렇게 상이 나오면 이제 졸이 죽는 거죠. 먹으면 되고 장고를 모르겠다 이런 거니까 음, 이러고 이제 상위 진출하겠다. 그런 수가 아닌가 싶네요. 하기포를 일단 넘어오고요. 상이 나오면은 마가 진출하면서 마가 이 양병을 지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먹었으니까 먹고. 가라! 상으로 양병을 치겠다고 하니까. 아, 여기를 취하겠다. 줍시다. 여기를 주고 상이 그냥 나가도록 할게요. 여기를 먹겠죠. 상진출. 포가 병을 먹으면은 병으로 상을 먹고 두도록 할게요. 먹고. 먹으면은 차가 여기 들어서겠다 그건가요? 차가 여기 들어서면서 거는 수가 있네. 이러면은 그냥 견마차면서 병과 상을 지켜주도록 할게요. 다음 이제 포가 졸 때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응수를 해야죠. 먹으면 되는데 먹고 합시다. 먹고. 기분이 좀 많이 희생됐죠. 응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찾기를 확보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찾기를 안 여셨기 때문에 먼저 열어버리고, 마가포로 그랬기 때문에 넘어가고. 네. 긴상뜸이 양빵이죠. 긴상뜸이 양빵인데 차가 나오셨네요. 가라! 어디 가는지 물어봅시다. 일단 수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포를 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찾기를 확보해도 되고요. 그냥 수비를 한번 하죠. 가볍게. 사 올리고 사 올리고 해서 포를 넘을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먹으면 되죠. 상으로 그냥 병친 겁니다. 그래가지고 점수상 손해고요. 변에 독병을 먹었기 때문에 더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수는. 변에 외로움 독병을 먹었기 때문에 별로 좋은 수라고 할 수가 없네요. 쟤는 뭐 사 올려가지고 포를 배치를 하고 천천히 둬도 되겠죠. 긴상 뜨는 맛도 계속 남아있고, 차가 반대로 여기 가가지고 상이 뜨는 수도 둘 수가 있습니다. 마랑 포랑 양빵 걸린 수기 때문에 그런 수를 둘 수도 있고, 이 수는 포가 일단 어차피 넘기 때문에 한 수 더 준 감이 있지 않나 싶네요. 차가 요런 자리에 빠져볼게요. 그 다음에 상이 뜨겠다는 거죠. 점수가 좀 많이 나죠.
일단 포를 걸어야 되니까 포가 넘어서 먼저 차를 걸고 차 내놔. 차가 이탈을 할 때 그때 긴상 뜨면은 마와 상이, 아 마와 포가 양방 걸리는 내놔. 요렇게 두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마가 죽게 되죠. 마가 먹고 합시다. 상까지 진출하고요. 마가 나오셨다. 먹고 장군이죠. 기무로 좀 많이 죽이시는 형태가 계속되네요. 지금은 마가 나가지고 포로, 포로 말을 걸어버려야 되거든요. 포가 취하면 끼워버린 수가 있기 때문에. 진출해 볼게요. 내놔. 마 내놔. 포로 취하면 차가 이렇게 끼워버리면서 양빵이죠. 양빵. 또 내놔. 망했죠. 마 뜨지도 뭐하고 장군이니까. 포가 걸렸고. 포가 병을 때리면은 차가 말을 먹으면서 먼저 선장구를 부르고 먹어버리기 때문에 양쪽 다 죽을 것 같습니다. 마포 지금 다 죽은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둘 다 죽었습니다. 둘 다. 마 하나 먹고 포마 다 죽게 되는 결과가 아닌가 싶네요. 먹어보죠. 다음에 포로 말을 때릴 수도 있고, 어차피 부동이거든요. 부동이기 때문에 차가 이 병을 먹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 포가 요렇게 넘어버리면 그냥 차가 죽어버리고, 포가 이렇게 넘으면은 장군이니까 이 차가 그냥 죽죠. 그냥 조를 먹고 가도 될 것 같고, 두 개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조를 먹고 가봅시다. 뭐 형태가 안 좋기 때문에 제 포가 더 좋아 보입니다. 차보다. 이러면은 이게 지금 실수인 게 차가 차를 먹는 게 아니고 포로 차를 때리거든요. 지금 이 귀마까지 죽게 되죠. 보시면은 아, 장군이라서 못 먹네. 상장에서 먹지도 못하네요. 이 먹을 수밖에 없네. 이렇게. 네. 이렇게 먹을 수밖에 없네요. 상장이니까 사로 먹지를 못하면 이게 이렇게밖에 못 먹고 이렇게 넘어 장구 불러버리고 뭐 응수를 할 때 차가 이 졸까지 먹게 되면서 대국이 끝날 것 같습니다. 이 외통각이죠. 잘 뒀습니다. 기마대 기마대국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제가 두는 수를 따라서 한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찾기를 먼저 확보하시고 마가지수에서 일단 면포, 정형포진이죠. 변형을 계속 두시는 분도 정형으로 한번 차려보세요. 변화를 줘야지 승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손 가는 대로 계속 두면은 발전이 없거든요. 조를 열어서 상이 나가겠다. 귀상이 먼저 나오셨고 상이 나가서 이 병의 행마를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올렸을 때 차가 한칸 빠져볼게요.
차가 진출해서 오선 앞자를 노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달려가면 산길이니까 상으로 이제 차를 걸면서 벽을 막고 양찹새를 가겠다. 요런 의도가 되겠죠. 뇌나 차내나 차가 한 두 칸 들어서거나 올라서거나 할 때 병내나 이 병이 죽었죠. 상으로 이 조를 때렸을 때는 이 먹으면 안 됩니다. 상으로 조를 때릴 수가 있습니다. 조를 때리면서 먹었을 때 먹으면 이 귀마가 튀어나오면서 이 상과 이 조를 걸어버리기 때문에 망하거든요. 상으로 조를 치면은 냅두고 그냥 병을 먹는 게 선수가 되겠습니다. 먹으면 되죠. 먹고 먹고 이러면은 여기를 먼저 취하는 게 아니고 취하는 게 아니고 포를 먼저 달라고 한번 가볼게요. 더 큰 기물인 포를 먼저 달라고 해봅시다. 먹으면 이제 양득이 먹기, 먹기 때문에 병을 아마 이렇게 쓸 것 같거든요. 그렇죠? 병을 이렇게 쓸었을 때 상이 이렇게 진출하면서 귀마를 노리게 되면은 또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귀마를 노려주고 어 이러면 이제 귀마가 죽죠. 지금 여기 조를 취하시겠다는 거고 먹으면 이 마가 죽기 때문에 귀마를 먼저 한번 취해, 취해보겠습니다. 차가 아마 조를 때릴 것 같고 지금 뜨면서 장군이니까 귀마가 먼저 나가줘야 됩니다. 아니면은 상장이라서 뜨면서 장군에 기물이 걸리거든요. 요렇게 두고 지금은 이제 궁으로 먹을 수도 있고요. 상이 그냥 빠지시면은 상이 또 빠지면서 다리를 끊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상으로 여기를 치겠다는 건데 포를 노리면서 상이 빠져보도록 할게요. 포대나 계속 이쪽을 공략하는 거죠. 포대나 뇌나 차로 지키나요? 지금은 차로 지킬 수가 있겠습니다. 차로 지키게 되고 지금 넘지도 뭐하거든요. 어차피 넘지도 뭐하고 마가 나가는 수가 좋을 것 같네요. 마가 진출해서 먹고 들어가겠다. 포가 있으니까. 상이 나오셨고 이러면 또 마가 이렇게 나가면서 상을 걸면서 포를 걸겠다. 이러면 먹어버린 수가 되고 지금은 먹으면은 안 되죠. 조를 쓸었으니까. 마가 여기 때문에 이 포를 노린 수가 좋겠죠. 이 자리 한번 떠보겠습니다. 이 자리. 계속 포를 노리겠다. 포는 이제 죽었는 것 같네요. 살릴 방법이 없죠. 이 포는 뭐 가셨는 것 같습니다. 먹고요. 마가 포를 취하면 포를 취하겠다 이런 거죠. 여기를 먼저 먹어도 될 것 같고 어차피 죽어 있으니까 얘를 먹어보죠. 얘를 먼저 먹, 먹고 하겠습니다. 어차피 얘는 어차피 죽어 있거든요. 먹고 마로 먹으면 되니까 얘는 죽어 있습니다. 지금 죽은 기분이죠.
먹으면 되죠. 지금은 이제 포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먹을 수 있겠네요. 다 먹갑시다. 포가 있죠, 포가. 먹고. 많이 먹었죠. 이쪽을 다 먹어버렸습니다. 다 먹어. 다 먹어버렸고, 지금은 막았다 가지고 이 상까지 한번 노려보죠. 가라! 한번 노려주고. 나오지 못합니다. 장군으로 포로 때리기 때문에. 뒤로 이탈했을 때, 그 다음 이제 포가 넘어가지고 중포를 운영해서 이, 이 장군에 좀 힘들지 않나 싶네요. 상내나 병을 쓸 수밖에 없죠. 병을 쓸 수밖에 없고, 포장군에 이제 그진 뭐 이러면 이제 포로 또 때리거든요. 장군을 먼저 부르면 궁이 도나요. 장군을 먼저 불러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오빠 장군. 그러면은 포장마장 겸, 겸장을 또 불러볼게요. 포장마장 겸장을 불러가지고 궁이 돌고 포장군에 끝날 것 같습니다. 이, 이쪽으로 못 돌고 이쪽밖에 못 가거든요. 넘어 장군에 갔네요. 그죠? 잘 뒀습니다. 포장이 이제 땜빵할 기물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끝나게 되네요. 여기서 포장을 불렀을 때 만약에 이렇게 쓸게 되면은 이제 얘가 뛰어들어가면서 장군에 공이 돌지 못하니까 마장 포장에 이렇게 그냥 끝나게 되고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들어갔던 거죠. 마가 뛰어들어 들어가면서 장군이 좋네요. 장군 불러버리니까 얘가 이제 이쪽으로 못 가고 이쪽밖에 갈 수가 없죠. 마장도 있으니까 상이 빠지지도 못하고요. 요렇게 이제 갔을 때 이 포장이 외통이 나오는 수가 되겠습니다. 잘 놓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